근데 우린 매번 일바 따로 만나더라. 그리고 한참 동안 안 만나.
나는 제끼구.
오호. 오호.
12 seconds later.
입 꽉 다물어. 오, 심상치 않은데. 그리고 누누는 후방 배치해가지고 뒤로 날아온 암살자를 먹는 역할?
응.
어, 뭐야.
어,
치킨 게임이다.
야, 버텨라.
빰빰 빰 빰 빰 빠밤.
내 킬 한번 쓰면, 그래, 걱정 말아도 이러면.
안돼, 뭐 버려진다. 가라.
미니언이야. 뭐야? 힘들어 죽었는데 왜 안 터지냐, 저거 워이크?
아, 그거? 그러게. 모이 공원 다 쓰고 터진 거 아닐까?
응. 제발, 럭스 버텨. 안 돼.
컷!
죽나?
딱댐이다, 야, 11.
아,
헤카림, 버텨! 헤카림, 안 돼!
버텨.
세트, 버텨!
어, 뭐야, 뭐, 아, 저게, 차원이 아니구나.
저거. 아, 저 뭐이 저 병신 새끼!
안 되는구나.
야, 뭐해!
어, 그냥 졌는데?
야, 뭐이 어디다 써, 스킬을! <laughs> 이보다 좋을 수가 없어, <laughs> 내 덱은.
그니까.
하긴 뭐, 굳이 따지고 보면 여기다가 비에고 넣고, 볼리베어 넣고, 훨씬 더 강해질 수는 있긴 한데. 야, 모이, 개쩐다!
죽나?
오이, 주문량 1160 떴어!
오.
<laughs>
오.
이거지! 아.
꼭 랭게임에선 이런 거 이렇게 안 나오더라.
뭐 엘김이었어?
응? 니가 응?
응?
1게임인가? 어?
이거 방금 니가 그랬다네.
아, 랭게임이네?
올.
맞아. 푸드트럭에서 파는 거 말고 좀 전문집 하나 있으면 좋겠다.
응.
타코야키.
있지 않을까?
아무튼 우리 집엔 없음. 일단 템은 완벽하게 워윅 템은 나가리인데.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세카린 때문에 다 망각 가가지고 워윅 모으기도 힘들어.
그니까. 그냥 워윅 안 가는 덱이, 아니, 망각, 망자 안 가는 덱이 이김.
우리
망각, 망각.
그니까 망각 이거 너프 한번 세게 때려야 돼. 근데 크립에서 워윅이 나왔네? 뭐지? 나보고 워윅을 쓰란 소린가? 그러면은 진짜 우디를 출세하는 건데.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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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너는 투 레오나 나는 투 워윅.
뭐냐?
뭐야, 근데 투 워윅이 더 세네?
예, 연패 인간.
이봐, 나는 승리 유령이라고? I'm a ghost.
넌 이런 거 없지?
근데 지금 주권 주는 게 이득인지 무대 주는 게 이득인지 헷갈리더라고.
누구한테?
세트한테.
여기 피바하고 거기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그런가? 일단은 거결이 안 나올 때 대비해가 이것저것 다 줘보고 있는 중이거든.
어.
빰빠라밤빰 빰빰빰. 이따 저녁에 뭐 먹지?
지금 먹으면 저녁이 아니잖아. 11시인데?
11시야?
어.
에이, 10시 40분이네.
야식 아니야?
이제 세 번째 끼니니까 저녁이 맞지.
아,
나 약간 습관적으로 Alt tab에 손이 간다.
왜?
응? 아니, 내 이게 그 노트북 줄 때 손 동작이, 내 손 위치가 지금 키보드의 Alt tab이 위치야.
어, 어. 아.
야, 나 저번에 타릭 삼성 찍은 한 명 만났거든?
어.
근데 누노 삼성한테 안 되더라.
룰루 삼성은 그냥 전설임.
한이야 먹 하니까 죽더라고.
그니까.
자꾸 삼성 왜 씀? 당장 3코만 하더라도 좋은 게 얼마나 많은데.
했었나.
안돼, 세트 버텨.
그래, 용사냥꾼을 가면 되겠다. 저주받은 솔라면 개사기인데 왜 일반 솔라기가 쓰레기지?
몰라?
아닌가? 이것 또한 3개 주면 좋으려나?
A few moments later.
따라라란딴딴.
안돼, 세트 버텨. 트런들이라니 제기랄. 세트 안돼, 버텨.
버텨!
팽.
버텨!
흑인 파일럿은 영어로 뭐라는지 아니?
파일럿.
<laughs> 안해. 넌 제대로 된 인간이로군. 시험을 통과했다.
Hey, are you racist?
<laughs>
흑인 파일, 블랙 파일.
Are you plastic surgery?
아, 안돼, 벌어졌어.
들어가시고. 벽세 호사를 때려. 와, 오, 이길이었는데, 이거.
어림도 없지.
반송. 버텨!
아니 씨발, 저 쉴드가 무슨.
한 대 맞춰! 버텨! 한 대 맞춰!
아, 세트 왜 노냐. 안돼.
취하고 싶다.
<laughs>
옵치하고 싶다고?
피하고 싶대.
취하고 싶다.
피하고 싶, 취하고 싶다는 거야? 취하고 싶다는 거야?
자취하고 싶다고 병신아.
아, 취하고 싶다고. 아,
나는 왜 옵치하고 싶다로 들었지?
아니, 나 앞에 다가 안 들렸어.
<laughs> 진짜
나는 악취하고 싶다로 들렸는데? 그가 갑자기 뭔 개소린가 싶었어.
취하고 싶다.
야, 한국어 위대하다, 정말.
남혐인데 이거.
통일하니 만세.
인간의 존엄성이.
아, 그래.
안돼, 모데카이저 너무 세다.
고취하렴.
칙쇼.
게임 종류 떠나기. 사일러스 스킨 나쁘지 않네.
아, 웃겨.
죽었다.
아니요?
펭귄이라 좋다.
Ashen One, hearest thou my voice still?